자, 봐봐. 여기서는 지금 내려와야지, 그지? body가. 그죠? 올라갑니다, 올라갑니다, 올라갑니다. 안 올라가? 어, 이게 top으로 보죠, 그냥. 그 다음에 일로 갔을 때 내려와야 돼. 또 안 내려와. 그지? 그죠? 올라갔다가 그 한 사이클에 head space가, 그러니까 upper body control이 조정돼야 되는데 전혀 지금 안 되고 있어, 그지? 그 다음에 어, 이런 부분은 짧게 가면 안, 짧게 가야지. 그러니까 공중에 채공하는 기간이 길거나 움직이는 기간이 느려져야지. 여기서는 이렇게 어, 느려지면 안 되겠지. 그지? 이해가 돼요? 자, 여기는 갑자기 또 빨라져. 그지? 사실 이게 저희 정상 같아 보여요. 여기 다 중간에 한 프레임 더 들어가는 게 정상인 것 같아 보여요. 그 다음에 어, 그 다음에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 고정돼 있죠, 그죠? 올라왔을 때 고정돼 있지, 그지? 그지? 안 되잖아, 그지? 그 다음에 이 모퉁이에 가서만 갑자기 느려져, 다. 그러니까 <laughs> 액션의 끝에 가서만. 안 되겠죠? 이런 것들은 뭐 미끄러지는 건 나중에 정리를 하면 되니까 그런 것들은 걱정을 안 하긴 해요. 어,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니까 다리가 올라가거나 내려갈 때는 항상 upper body control이 조절이 돼야 돼. 어? 내려왔다 올라가건 혹은 올라갔다 내려가건. 그게 지금 거의 다 안 이루어지고 있어요. 어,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고 꼭 마지막 포즈에서 다른 데 빨리 움직이다가 마지막에서 되게 느려져. 그러니까 이게 spacing이 자연스러운 spacing이라기보다는 그냥 극단적으로 이 부분만 느려져요. 아마 타이밍 조절하면서 그런 일이 벌어진 것 같은데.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이제는 홀드가 되면 안 되겠지, 그지? 튕겨야지 자연스럽게. 그러니까 위치가 이쯤에 되겠지, 이쯤에, 그지? 그러니까 이 공중에 이렇게 탁 튕겼는데 놓쳤는데, 어, 그지? 그냥 고루 탁 튕겨 나가야지, 그죠? 이거 이 포즈는 있으면 안 돼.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.
이렇게 해서 놓치면 이렇게 바로 튕겨나가거든. 놓치면 바로 이쪽으로 튕겨나가요. 이백칠십육. 놓치면 이백칠십육 이렇게 튕겨나가. 굳이 저렇게 공중에 채공하겠다 이런 거 있으면 안 돼. 그지? 그 다음에 이, 이, 이 손은 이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야 돼. 이렇게 튕겨나갈 때. 그래서 얘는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이 친구는 아직도 잡기가 잡고 있다고 착각한다는 듯이. 자, 여기 부분은 여기는 spacing이 조절돼야 돼. 지금 요 프레임이 지금 여기가 여기가 한 이쯤 와 있어야 돼요. 한 프레임 만에 확. 그 다음에 더 많이 가고, 그 다음에 조금 줄어들고도 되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얘기가 달라져요. 이거는 어 이거는 이 포즈는 잘못됐어요. 이제 그럼 뭐가 잘못됐느냐? 여기서 땅바닥에 들어갈 때는 어 엉덩이가 먼저 닿아야 돼요. 엉덩이가, 그러니까 캐릭터가 spline을 그리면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. 이렇게 이렇게. 이거는 이제 좀 창의적으로 어, 고민을 해야 되는데, 나 같으면 무게중심을 일찍 이쪽으로 쏠리게 하기 위해서 몸이 조금 더 이 각으로 나, 각이 좀 더 세지고요. 기본적으로는 하체가 조금 더 밑으로 내려오고 이렇게. 그래서 각이 조금 더 틀어지고 어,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야지 얘가 이제 이거에 어, 의지해서 무게를 잔뜩 실는다는 느낌이 나거든. 그러니까 하, 이 몸이 좀 내려가면 머리는 여기 있겠지, 그지? 조금 밑에 이렇게, 그죠? 어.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제 극단적으로 가는 것도 괜찮아요. 그러니까 요거보다 더 나-, 낮아야 된다는 얘기지, 몸이, 그지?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 머리가 여기 있으면, 그러니까 머, 어, 머리가 어디 있었어? 그러니까 좀 내려왔다가 더 내려왔다가 이렇게, 그지? 중간 동작 하나 넣어주세요.